<laughs> 조회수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과 업로드 알람을 받을 수 있는 구독 부탁드립니다. 자, 이번에도 피비 서버 가렌 치속 들려고 했는데 상대방이 가레, 다리우스면은 다리우스가 top 깡패잖아요. 그래서 음, top 다리우스도 잡는 약간 가렌 컨셉으로 해서 치명적 속도 안 들고 진지하게 정복자 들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리우스면 막 솔킬 따이는 거 아니야? 아! 누구야 그러면? 리븐이야? 아, 솔직히 리븐은 너무 쉬울 것 같은데. 잘하는 리븐 아닌 이상 그냥 돌리기만 하면 되잖아. 나 치속 들걸. 찍고 빠지고. <laughs> 찍어부려. 눈도 깜짝 안 한다. 요. 돌리고 피읍. 수학의 낫 가렌요? 그거 이미 했는데. 와, 딜 봐. 킬각 보기가 제일 쉬웠어요. 어. 왜, 왜. 포션은 필요 없는 거 맞잖아, 지금. 자신 있으십니까? 궁까지 켰어. <laughs> 무슨 자신감? 이거요? 이거 룬! 룬 표시. 아이고. 아이고, 아파라. 싸우실? 싸우실? 안 싸우실? <laughs> 와. 우마. 뭐야 이거. 노플. <clears throat> 여기에서 와드를 받고 가렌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와, 레드. <laughs> 몰락 나오고 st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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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low. 어, 갑니다. 어, hi. 거기 저 있는데. 데마시아 그거 생기면서 음... 음... 아! 다시 집 가자. <laughs> 빵. 이거 구인수 갑시다 그러면. 와. <laughs> 지금 삼 초에 열세 번 딜 들어갑니다. Legendary. 제 생각에는 탱 부분을 약간 좀 nerf시키고 딜 쪽으로 buff 많이 한 거겠죠. 딜템 하나 정도 가면 너 딜 세니까 가라, 이런 느낌으로. 어, 우와! 아니 static은 아니 Q 쓰면서 다가가잖아요. Q E 쓰면서 이동할 수 있으니까. 처음에 터트리고 이동하면서 E 차니까. 와, 시원.
I could do this for hours. Really?
저의 레벨을 감당하실 수 있습니까?
I've got a lot of Wait on my
<laughs> 님 좀 쌤? 아닌데. <laughs> 나한테 비빌, 비빌 게 아닌데. 가렌은 물몸이어도 상관없는 게 W 쓰면은 데미지 육십 퍼센트 감소해요. 그러니까 대충 요거에 체력 지금 두 배 있다고 생각하면 되지 않나? W만 쓰면은. 위로, 오른쪽으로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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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돌려드림. 들어와. 못 넘는다. 아, 올. 찌르고 돌리고. <laughs> 아, 진짜요? Q 모션 빨라졌어요? 나 몰랐네. 어, 왜 죽었어? 나! 아, Backdoor.
Fear is the first of many.
<laughs> 아이고. 다리우스님이 더 아픈 것 같은데? 근데 좀 무섭다. 랭겜에서 나올 생각하니까. <laughs> 근데 이러면은 그래도 접근성은 좀 더 좋아진 거 아니에요? 딜러 쪽으로 좋아진 거니까. 마냥 버팀목만 되는 게 아니라 템, 딜템 하나 더 가주면은 세니까.